키워드포착 시작합니다. 심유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키뉴스 심유철 기자입니다.
네, 오늘 제시해 주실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 제가 제시할 키워드는 청년 공무원 시험 준비생, 공시생입니다. 내용 영상으로 먼저 보시죠.
나 알잖아. 우리 가족들이 한 푼 두 푼 보태줘서 공부하는 거. 아, 나 미안해서라도 빨리 합격해야 돼.
우리 이제 그만 헤어지자. 미안해. 정말 미안.
여러분은 혹시 청년 공시생을 아시나요? 최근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젊은이들, 즉 청년 공시생들이 늘고 있는데요. OECD 평균보다 10년 근속 노동자는 절반, 1년 미만 초단기 근속 근로자는 2배인 현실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공무원 시험을 택하게 되는 청년들. 그들은 한 평짜리 고시원에서 차가운 편의점 김밥을 먹으며 경쟁률이 치열한 공무원 시험에 매달리고 또 매달립니다. 이런 어려운 현실을 버티기 힘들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얼마 전 서울시 마포의 한 공원에서 경찰 공무원을 준비하던 수험생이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됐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청춘들이 노량진으로 몰리고 있는 현실. 헬조선에서 흙수저로 태어난 청년들은 공무원 시험을 그나마 가장 공정한 경기라고 여겼는지도 모릅니다. 관련 내용 기획취재팀에서 준비했습니다.
이번엔 꼭 될 거야. 열심히 했으니까. 꼭 될 거야. 꼭 된다. 이번엔 꼭 된다.
네, 실제로 노량진에 가보면 저런 현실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닝 바지에 슬리퍼를 신고 수험서를 가득 안고 걸어가는 수험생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일명 공시생, 이제 공무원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보통 대학을 갓 졸업한 청년들인가요?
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공시족, 공준생, 공시생 등 다양하게 불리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어차피 취업이 어려우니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공무원 시험부터 준비하는 공딩, 그러니까 고등학생들도 있습니다. 또 어렵게 들어간 회사를 그만두고 공무원 시험에 뛰어드는 지원자들도 있고요. 연령 제한이 사라진 후 40, 50대 도전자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리고 출산과 육아 등으로 인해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야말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공무원 시험에 뛰어들고 있는 건데 그 수가 얼마나 되죠?
공무원 시험 응시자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9급 공무원 응시자 수를 보면 2011년 약 14만 3천 명에서 2017년 22만 8천 명으로 늘었습니다.
7급 역시 응시자 수가 같은 기간 5만 7천 명에서 약 6만 7천 명으로 늘었고요. 하나 비교를 더 해보면 2016년 7, 9급 공무원 시험 지원자는 같은 해 대졸자 수인 51만 7천 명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와, 그야말로 어마어마한데요. 그중에는 청년들도 많이 해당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기준 일반 공무원을 준비하는 청년 수는 25만 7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라 청년층 비경제 활동 인구 중 공시생 비중은 지난해 기준 5.2%까지 급증한 상태입니다. 취업시험 준비자 중 일반직 공무원 준비자 수의 비율은 해마다 늘어서 2016년에는 39.4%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취준생 10명 중 4명이 공무원을 준비하는 셈인 거죠.
지원자가 그렇게 많으니 합격률은 낮아질 수밖에 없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취준생을 기준으로 볼 때 작년을 기준으로 지원자 대비 합격률은 1.8%, 즉 5,103명에 그쳤습니다. 7급과 9급 각각 72.4대 1, 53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알면서도 지속적으로 청년들이 공무원 시험에 뛰어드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청년들이 공무원을 원하는 이유로는 크게 일과 삶의 균형, 직업 안정성, 채용 절차상의 공정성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셋 다 공감이 가는 내용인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일과 삶의 균형인데요. 그러니까 요즘 청년들은 급여보다 삶의 균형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청년들의 43.6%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의 조건으로 일과 개인 생활의 균형을 꼽았습니다. 돈을 많이 주는 것보다 개인의 삶이 가능한 곳을 우선으로 하는 거죠. 실제로 공무원의 경우 직무에 따라 업무 강도는 다르지만 아무리 업무량이 많은 공무원이라 해도 사기업만큼 힘든 경우는 흔치 않다고 합니다. 또 육아휴직 등도 철저하게 지켜지기 때문에 공무원은 흔히 말하는 워라밸, Work and Life Balance가 좋은 직업인 건 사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야근이 당연할 정도로 많은 대한민국에서는 일과 삶의 균형을 지키기에 공무원만큼 좋은 직업이 없는 게 사실인데요. 또 하나 꼽혔던 부분이 바로 안전성입니다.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정년이 보장되고 급여가 밀리지 않는다는 점에서 큰 장점으로 꼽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건 우리나라의 현실이 반영된 결과인데요. 한 은퇴연구소가 발표한 중산층 퇴직자 조사 결과를 보면 91.6%의 퇴직자가 정년을 채우지 못하고 59세 이전에 퇴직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니 설령 월급이 많은 대기업에 입사한다 해도 이른 나이에 회사 밖으로 내몰리는 혹독한 현실을 목도한 청년들은 자연히 공무원의 안정성을 선호하게 된 겁니다.
그렇죠. 대기업은 워낙 경쟁이 세다 보니까 40대에 나가는 경우도 있고 정년을 보장받기가 참 어려운데요. 그런 면에서 공무원이 매력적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정성인데 채용 절차상의 공정성도 이제 끌어들이는 요인이 되는 거죠.
예, 청년들이 공무원 시험으로 몰리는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스펙 등에 구애받지 않고 시험이라는 공정한 절차를 통과하기만 하면 합격할 수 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실제로 해외 연수와 영어 평가 등 다른 스펙이 중요시되는 일반 기업 입사에 비해서 오로지 시험 성적만으로 합격이 결정되는 공무원 시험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해서 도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한 연구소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68.9%의 공시생들이 공무원 시험 준비가 다른 취업 과정보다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정해진 시험을 통과하기가 어렵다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청년들이 노량진으로 몰리는 건 사회적으로도 손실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 많은 취업준비생이 공무원 시험에 매달리면서 사회적으로 연간 17조 1,429억 원의 손실을 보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17조 원이 넘는데 왜 그렇죠?
네, 한 경제연구원이 발표한 공무원 시험의 경제적 영향 분석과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요. 청년층의 비경제 활동 인구는 2011년 537만 4천 명에서 지난해 498만 명으로 7.3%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청년은 2011년 18만 5천 명에서 지난해 25만 7천 명으로 38.9%나 증가했습니다. 결국 청년층 비경제활동 인구 중 공무원 시험 준비생 비중은 2011년 3.4%에서 지난해 5.2%로 상승했다는 거죠.
공시생들이 경제활동에 참여하지 않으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은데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생산 기회비용은 공시생 수에 취업자 1인당 평균 부가가치 생산액을 곱해 계산했습니다. 소비 기회비용은 공시생 수의 20대 가구주의 연평균 가계소비 지출액을 곱해 계산한 건데요. 그 결과 경제의 역기능인 기회비용이 총 21조 7,689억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전체 경제로 보면 연간 17조 1,429억 원의 순기회비용이 발생하는 것이고요. 그건 지난해 명목 국내 총생산의 약 1.1% 규모에 해당합니다.
사회적 손실이 상당한데요. 역기능만 있을까요? 순기능은 없을까요?
네, 순기능도 있습니다. 일단 공시생들이 시험 준비 과정에서 지출하는 교육비와 생활비 등은 경제의 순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이 월평균 150만 원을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총 4조 6,260억 원의 소비로 경제적 순기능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 결국 그 돈은 청년 공시생들이 소비하는 비용이잖아요. 버는 돈도 없는데 책도 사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집도 구해야 하고 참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런 부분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노량진에서의 시험 공부는 수험생 입장에서 꽤나 부담스러운 체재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고시원 월세 50만 원에 독서실 15만 원, 식비 40만 원 등 최소한의 생계에 필요한 비용만으로도 연간 약 1,200만 원의 비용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학원비와 교재비, 학원용품 등 수험 생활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합치면 지출을 아무리 줄여도 청년 공시생 한 명이 쓰게 되는 돈은 연간 1,500만 원을 훌쩍 넘게 됩니다.
노량진 하면 막연하게 저렴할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렇게 많이 드나요?
네, 노량진의 경우 원룸의 경우에는 3.5에서 3.8평이 월 45만 원입니다. 또 보증금은 300만 원에서 500만 원에 최소 1년 계약으로 진행되고요. 거기에 전기료나 가스비, 관리비는 별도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또 고시원도 리모델링한 곳은 월세가 50만 원에서 60만 원까지 올라가고요. 지하철역이 가깝거나 또 학원이 가까울수록 가격은 비싸집니다.
고시원은 밥도 해 먹을 수 없고 빨래도 할 수 없는데 그야말로 잠만 자고 나가는 곳인데도 그렇게 비싸군요.
네, 가격은 비싸지만 보증금이 없고 단기간 살고 나가는 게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공시생들이 찾고 있습니다. 노량진에서 얼마나 더 살지 확신할 수 없는 공시생들에게는 안성맞춤인 장소인 거죠. 그래서 고시원들은 시험 일정이 마무리되면 월 1에서 2만 원가량 할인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시험이 끝나면 방을 빼는 수험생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또 공시생이 많아지면서 노량진 부동산 시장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원룸 계약을 무조건 1년 계약만 했는데 요즘은 3개월, 6개월, 8개월 단기 계약을 하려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건 결국 돈 걱정을 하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이 늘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네, 참 공시생과 그 부모님들의 한숨이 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합격에 대한 열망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네, 지방직 공무원 응시 자격을 얻기 위해서 농촌 지역에 주소지만 옮겨놓는 위장 전입자가 있는 건데요.
공시생들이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낮은 지역에 응시하기 위한 편법입니다. 그렇지만 이 적발이 쉽지 않다는 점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에 살지도 않으면서 전입신고만 해놓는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지방직 공무원 응시 기준인 3년 거주 조건에 맞추기 위해 빈집에 전입신고만 해놓는 건데요. 실제로 강원도 화천에서만 위장 전입으로 적발된 공무원 시험 준비생이 20여 명에 달했습니다. 다른 농촌 지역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강원도 9급 행정직 지방공무원 평균 경쟁률은 20대 1을 밑돌아서 100대 1을 넘나드는 서울 등 대도시와 대조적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도시 지역보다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농촌 지역에서 공무원 임용 시험을 보기 위해 주민등록상 주소지만 옮겨놓고 있는 겁니다.
아유, 농촌 지역이 공시생들의 위장전입 표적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공시생들이 위장전입 등 편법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공시생들을 울리는 사례도 있다고요.
네, 얼마 전 인터넷에 수험서를 판다는 허위글을 작성하고 송금해온 수험생들의 돈을 가로챈 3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남성은 한 인터넷 공무원 준비 카페에 수험서와 동영상 강의 등을 판매한다는 허위글을 게시하고 이를 보고 송금한 수험생들 47명에게 받은 490만 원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아, 네. 그야말로 벼룩의 간을 빼먹는다 이런 속담도 생각이 나는데 조금이라도 책을 싸게 사기 위해서 인터넷을 사용했을 텐데요. 참 이런 공시생들을 울리다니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공시생들의 건강도 무시할 수 없는 문제예요. 몸과 마음이 많이 지칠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 동작구는 2011년부터 2015년까지 연 1에서 2회가량 노량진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정신건강 선별검사를 실시해 왔는데요. 그 결과 수검자 870명 가운데 54%가 정신건강 위험군으로 분류됐습니다. 수험생 실태조사에 따르면 수험생 80%가 불안이나 무기력 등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정신건강 문제는 공시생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수험생들, 시험이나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청년들에게도 해당되지 않겠습니까?
네, 2015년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에 따르면 평소 일상생활 중에 스트레스를 대단히 많이 또는 많이 느끼는 사람의 비율, 즉 스트레스 인지율이 가장 높은 연령대가 20대에서 30대 청년입니다. 특히 20대 여성과 30대 남성이 높았는데요. 부실한 식사나 외로움 때문에 우울한 것도 맞지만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역시 불합격에 대한 공포였습니다. 그 걱정이 지금 청년들을 가장 우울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청년들의 취업 여부와 정신건강은 연관이 될 수밖에 없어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취업이 안 되면 우울할 뿐만 아니라 우울하면 취업도 잘 되지 않는 거거든요.
결국 앞으로 우울이나 불안 등 정서적 어려움을 지닌 청년 구직자들을 위한 정책 배려가 더욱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우울함과 불안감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네, 얼마 전 전주의 한 고시원에서 한 청년 공무원 시험 준비생이 엄마 미안해라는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남긴 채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올해 1차 경찰 공무원 채용 필기시험이 실시된 후 불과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아서 발생한 건데요. 공시생 2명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겁니다.
마음이 너무 안 좋은데요. 공시생들은 그러고 보면 떨어졌을 경우에 실패자라는 사회적 편견과도 맞서 싸워야 하는 것 같아요.
네, 앞서도 살펴봤지만 이렇게 청년 공시생이 증가한 원인은 우리나라의 질 좋은 일자리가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청년 공시생들의 실패와 좌절은 그들의 탓이 아닌 거죠. 그 책임은 전적으로 고용 창출력을 확보하지 못한 이 사회와 정부에 있는 겁니다. 지금처럼 사회 전체적으로 청년들이 시험 준비에 그 능력을 집중하는 것은 국가적 손실이기 때문에 청년 일자리에 대해 임금 등 고용 조건을 개선하고 또 고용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공시생들이 그렇게 열망하는 공무원의 삶을 한번 살펴볼게요. 저녁이 있는 삶, 민간 기업에 비해서 업무량이 적다는 점 가능한가요?
아니요, 잊을만 하면 들려오는 공무원 과로사와 자살 소식은 공시생들의 기대와 현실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공무원의 공식적인 근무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인데 오전에 회의나 업무 준비를 하려면 더 일찍 출근해야 합니다. 또 정책 이슈가 불거지면 언제 퇴근할지 예상할 수 없고요. 실제로 얼마 전 새 아이의 엄마인 공무원이 일요일 새벽에 출근했다가 과로로 사망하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아유, 참 걱정스러운 일인데 공무원이라고 해서 다 칼퇴근을 하고 저녁에 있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인사혁신처에 따르면 2015년 공무원 1인당 근로시간은 연간 2200시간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건 OECD 회원국 평균인 1766시간은 물론 우리나라 근로자 평균이 2113시간보다 많습니다. 결국 높은 경쟁률을 뚫고 들어갔지만 기대와는 사뭇 다른 공무원의 현실을 겪게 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구체적이고 전국적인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
네, 노량진으로 몰리고 있는 우리 청년들 몸과 마음 모두 위태로워지는 건 아닌지 걱정스럽습니다. 적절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키워드포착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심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